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느헤미야 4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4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다 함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일러 말하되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에 일을 마치려는가? 불탄 돌을 흙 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는가 하고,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섰다가 이르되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더라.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음이니이다 하고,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이는 백성이 마음 들여 일을 하였음이니라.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허물어진 틈이 메꾸어져 간다 함을 듣고 심히 분노하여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곳을 요란하게 하자 하기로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유다 사람들은 이르기를 흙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고, 우리의 원수들은 이르기를 그들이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 달려 들어가서 살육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리라 하고, 그 원수들의 근처에서 건주하는 유다 사람들도 그 각처에서 와서 10번이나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야 하리라 하기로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아멘. 예루살렘 성벽 재건 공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자 대적들의 방해가 시작되었습니다. 먼저 1절을 보면 사마리아의 총독 산발랏이 나서서 크게 분노하기도 했고 또 비웃기도 했습니다. 이스라엘로 하여금 낙심하게 만들어서 공사를 중단하게 하려는 목적으로 심리전을 펼쳤습니다. 3절을 보면 도비야도 이 일에 동참하여 동일한 관점으로 비웃었습니다. 느헤미야는 두 가지 대처법을 사용했습니다. 4절을 보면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라는 말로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 6절을 보면 백성들을 독려해서 성벽 재건 공사의 속도를 높여서 순식간에 공사를 절반이나 진행시켰습니다. 이에 산발랏의 무리들이 크게 당황하였고 7절을 보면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을 규합해서 연합전선을 구축했습니다. 예루살렘 동서남북을 둘러싸서 군사적인 위협을 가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대해 9절을 보면 여전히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했고 한편으로는 파수꾼을 뽑아서 주야로 지키면서 적의 침략에 대비하였습니다. 그러는 중에 10절을 보면 뜻밖에도 내부에서 유대인들끼리 부정적인 말들을 쏟아놓기 시작했습니다. 워낙 큰 공사를 소수의 인원으로 진행하다 보니까 사람들의 입에서 하나둘 불평과 불만이 흘러나오고 그만두고 싶다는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또한 11절을 보면 산발랏의 무리들의 군사적인 위협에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목소리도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전개되자 12절을 보면 사람들을 공사 현장으로 보내서 자신들의 남편, 아들, 아버지를 집으로 데려가려는 사태가까지 발생했습니다. 백성들의 사기가 점점 저하되어 갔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임에도 불구하고 일을 진행하는 과정에서는 외부와 내부의 공격, 그리고 사람들의 힘을 빠지게 만드는 소리들이 늘 존재했습니다. 그러나 지도자인 느헤미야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13절을 보면 즉시 백성들의 칼과 창과 활을 들려 중무장을 시키고 각 종족별로 가족별로 그룹을 지어서 요소요소에 배치시켜 지키게 했습니다. 그리고 14절을 보면 귀족들과 민장들, 즉 백성의 리더들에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싸우라고 요청했습니다. 느헤미야는 이 상황이 영적 전쟁의 상황이라는 것을 인지했습니다. 안으로는 낭망에 있는 백성들을 격려하면서 밖으로는 주야로 지키며 방어태세를 유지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을 각자가 싸워야 할 영적 전쟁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지금 여러분들을 끊임없이 낙담시키는 일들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선한 동기로 일을 시작했는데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계속되는 사탄의 방해 공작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대로 흔들리지 마시고 사탄의 계략과 싸워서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내 삶에 무너진 성벽과 문들을 보수하고 우리 공동체에 무너진 성벽과 문들을 수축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부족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고 또 아버지 주님 기뻐하시는 일을 진행함에도 불구하고 계속되는 어려움과 아버지 하나님 고통이 우리에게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기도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맡은 그 삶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충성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삶에 무너진 부분, 내 가정에 무너진 부분, 우리 교회에 무너진 부분을 함께 수축하며 아버지 채워나갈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아버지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